브리지스톤 퍼포먼스 센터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.
일단 가장 다른 점은 브리지스톤 소속 선수들뿐만이 아닌 솔라고 씨씨의 시합을 온 모든 선수들이 동등한 서비스를 제공을 받고요. 그리고 솔라고 씨씨에서 시합이 많이 열리는데 항상 올 때마다 본인의 샷을 저장하고 점검하고 조금 틀어진 부분이 있으면 피팅을 받으면서 솔라고 씨씨 안에서의 시합이 열렸을 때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서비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시합하면서 가장 많이 틀어지는 부분은 라이가 로프트각 이런 부분이 좀 많이 틀어지기도 하고요. 수시로 점검을 할 수 있고요. 언제 어디서든 스윙의 스피드 아니면 볼의 출발각, 클럽 패스, 구질 이런 부분들을 점검을 하면서 변화가 혹시나 있을까, 아니면 이 시합을 하는데 본인이 포커스를 두고 있는 기술이 무엇인가, 그래서 저번에 비교한 데이터, 지금 새로운 데이터를 비교를 하면서 이 사람, 이 플레이어, 이 선수의 달라진 경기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.